저희 커플닷넷 결혼정보회사 서비스 이용을 하시는 분께 팁을 드립니다. 저희 선우 커플닷넷에는 네 가지 서비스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결혼정보회사들이 제공하는 VIP 서비스가 있고요. 스페셜 서비스는 담당 매니저가 1년 동안 추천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결혼에 이르는 과정을 어레인지 해드리죠. 가입비 110만 원, 미국은 1000불이죠. 성혼 시에 사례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30만 원대 골드 서비스는 매니저가 추천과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매니저 도움 없이 커플닷넷을 이용하는 8만 원대 일반 서비스도 있습니다. 한국의 결정사는 전부 고비용화됐죠. 정확하게 말해 적지 않은 비용을 받습니다. 스페셜 서비스 100만 원대에 가입한 한 회원이 강남에 있는 결정사에 문의를 했더니 2천만 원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회원은 다른 회사에서 800만 원에서 1000만 원을 이용했던 경험이 있죠. 어제도 한 분이 저희 카페 방문하셨는데 어떤 회사에 660만 원을 내고 가입을 했는데 만남이 한 번도 없어서 고민 끝에 다시 찾아왔다라고 했었는데요. 저희는 91년 창업 이후 이런 문제에 대한 대안을 부단히 고민해 왔습니다. 해외, 미국, 호주, 캐나다는 매니저의 적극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1000불대 스페셜 서비스가 효과적일 수 있을 겁니다. 해외에서 이성을 만나는 기회를 이 정도면 가지실 수 있습니다. 이제 한국에서 보편적인 다수는요, 30만 원대 골드 서비스가 적당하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골드 서비스는 스페셜 서비스와 비교하면 매니저가 추천하고 만날 때 전화해서 어레인지를 해드리는데요. 그리고 한 번 만날 때 5만 원 마찬가지입니다. 대신 두 가지가 없습니다. 상담 매니저가 없습니다. 커플닷넷에 고객이 직접 등록을 해서 가입을 하면 그 다음에 커플닷넷의 선우가 매칭 추천과 만남을 주선해드립니다. 상담 매니저가 개입함으로써 가격이 올라가는 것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고요. 또 하나는 담당 매니저가 없습니다. 담당 매니저는 결정사 전체적으로 보면 사실은 의미가 없습니다. 일반 결정사는 3개월 단위로 매니저가 보통 교체되지 않습니까? 수시로 바뀝니다. 91년 선우를 창업했습니다. 이 세상 결정사의 질서를 만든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는데 결정사 만남은 1년 총량으로 봐야 됩니다. 즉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셔도 여러 사람을 만나고 그 중에 좋은 사람도 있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있고 처음에 마음에 들다가 나중에 안 드는 사람도 있고 반대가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전체 1년을 만나보면 결국 내가 호감을 가질 수 있는 상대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은 다 비슷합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이제 자기 만족, 위안, 매니저와 통화하고 상담을 하면서 위로를 받는 <laughs> 그런 정도가 있겠죠. 1년 전체로 보면 2천만 원을 내건 5천만 원을 내건 500만 원을 내건 혹은 30만 원을 내건 사실 만남 전체 총량의 가치는 비슷합니다. 담당 매니저가 존재하고 상담 매니저가 상담을 하면서 비용 자체가 고비용화되는 것을 합리적으로 막는 의미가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회비를 많이 내면 잘 되는 줄 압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한 30만 원대 골드 서비스 정도로 1년 동안 추천 받아보시고 아닌 사람 패스하고 맞는 사람을 만난다는 생각을 가져주시고 가볍게 만난다면 결혼정보회사 선우의 서비스를 충분히 가치 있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회원께 강의드립니다. 저희가 100만, 아까 말씀드렸지만 100만 원에 이용하는 서비스가 강남에 문의 전화를 했더니 2천만 원 달라고 합니다. 저도 그거 못해서 그러는 게 아닙니다. 현재 그렇게 많은 고비용을 받는 회사에 대비해서 많은 불이익과 손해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91년 저희는 하나의 신념을 가지고 이 결혼정보 서비스의 보편적인 가치를 이 세상에 전파해야 될 나름대로 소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 업무 합리화를 통해서 그 전에 2000년도에 500만 원 받았던 서비스를 지금 100만 원대 이제 낮추고 있고요. 스페셜 서비스로 2020년 전에요. 그리고 지금 이제 마침내 한국은 30만 원대 골드 서비스 정도로 이용하면 충분하다라는 말씀을 감히 드립니다. 그 대신 흔히 자기 만족이라고 할 수 있는 담당 매니저 제도와 그 다음에 상담 커플 매니저 이것만 배제하고 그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거죠.